2024년 3월 16일 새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13절에서 27절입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그 예수님을 책 잡으려고, 또 문제를 이렇게 잡으려고 의도성 있게 접근하는 그런 모습이 있죠. 첫 번째는 바리새인들과 또 헤롯 당이 와가지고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가이사한테 세금 바쳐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러니까 두 가지 선택지를 주고 한 가지를 선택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어느 쪽을 선택하든지 그들의 술수에 걸리게 되죠. 세금 바치라고 하면 매국노가 되는 것이고, 바치지 말라고 하면 그 내란죄에 걸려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사두개인들의 그 질문인데 그 형수 취수법에 대한 그런 내용입니다. 일곱 형제가 있었다라고 하죠. 근데 맏이가 자녀가 없이 죽었어요. 그러면 그 당시에 문화로는 동생이, 두 번째 동생이 형수한테 들어가서 씨를 주고 그 형님의 대를 잇도록 해야 되는데, 근데 둘째도 또 죽어버리죠. 뭐 병으로 죽었든지 전쟁에 나가 죽었든지 자손이 없이 이제 죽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일곱 형제까지 가게 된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런 경우에 부활 때에 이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되느냐라고 하는 그 질문이죠. 그러니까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선택을. 뭐 첫째다, 아니면 뭐 막내다, 뭐 중간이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선택을 요구하는 질문입니다. 근데 위에 모든 그 질문의 공통점이 뭐냐면 그 질문의 그 수준 자체가 그 자신들의 어떤 문화적 또 이 종교적인 제한적인 배경 속에서 나온 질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아인슈타인이 이런 말을 했죠. 어떤 문제도 그 문제를 만들어낸 동일한 사고 방식으로는 절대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뭐 사고의 어떤 전환이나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의 그 답변이 그래요. 차원이 전혀 다른 답변을 주십니다. 뭐 가이사한테 세금을 바쳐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고 하는 질문에 뭐라고 답합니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쳐라. 주께서 제3의 답을 주시는 거죠. 뭐 바치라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좀 심오한 것 같은데 뭐라고 하는지 알 수 없고 뭐 트집을 전혀 잡으려고 해도 잡을 수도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요구하는 두 가지 선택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지 않고 전혀 다른 것을 제시하고 있는 그 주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형수 취수법의 문제도 마찬가지인데 부활 때에 누구의 아내가 되느냐라고 하는 질문인데 이것은 인간 세상의 제한적인 사고의 틀로 질문하는 거죠. 근데 주님은 그 틀이 가지고 있는 그 틀 속의 질문으로 답하지 않습니다. 전혀 다른 답을 주시죠. 너희들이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해서 오해했다라고 하면서 부활 때는 장가도 안 가고 시집도 아니 간다. 보통 이렇게 질문을 할 때 질문자가 뭐 이것이냐 저것이냐 이렇게 묻게 되면 대다수는요 질문자의 의도대로 이렇게 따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사고방식으로는 더 큰 생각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 매이지 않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인간들의 그 제한적인 질문들에 휘둘리지 않았죠. 사고 영역 자체가 무한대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뭐 우리는 그렇지 않죠. 보통 뭐 이것 아니면 저것이다. 그 뭐 제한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뭔가 안 되면 내 인생은 뭐 끝이다라고 하는 그 이분법적이죠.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인생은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요, 내가 생각하는 그런 방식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수많은 살아가는 방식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정주영 회장 그 일화 가운데 유명한 것이 정말 많은데 그 중에 압권이 뭐냐면 한겨울인데 그 미군 부대 조경공사를 해야 되는데 푸른 잔디가 없어요. 푸른 잔디가. 잔디 깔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다 포기했잖아요. 직원들이. 방법 없다고. 안 된다고.
근데 이때 정주영 회장은 포기하지 않고 다른 방법을 생각해내죠. 뭡니까? 거기다가 잔디 대신에 보리 있잖아요. 보리. 한겨울에 이렇게 푸르게 돋아난 그 보리를 갖다 이렇게 심어 놓잖아요. 상식을 깨는 그런 발상이거든요. 틀 자체는 항상 잔디를 깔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틀이 있어요. 근데 그 틀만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 예수를 믿는 우리는 상식 수준에서 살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상식을 뛰어넘고 또 이성을 뛰어넘고 방법을 뛰어넘는 삶을 살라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도 보십시오. 전부 다 이게 기적의 사건들 아닙니까? 성경이 뭐 상식적인 내용들의 그런 나열입니까? 아니잖아요. 그 처녀가 잉태해가지고 신을 낳는다니까요. 이것부터가 상식이 아닙니다. 물이 포도주가 된 것도 마찬가지고, 뭐 죽은 자가 살아난 것도, 오병이어, 칠병이어, 이거 전부 다 기적 아닙니까? 여러분, 그 서커스단의 그 코끼리 아시죠? 네, 어릴 때부터 훈련시키려고 분홍색 띠가 있는 그 밧줄로 이게 말뚝에 이렇게 묶어 놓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는데 이렇게 잘 안 되겠죠. 상처만 생기고. 그래서 뭐 해도 해도 안 되니까 어느 순간 포기하는 그런 단계가 오게 됩니다. 이제 그런 다음에 다 큰 이 코끼리가 됩니다. 큰 코끼리가 되면 어린 코끼리보다 힘이 100배나 이렇게 세진다라고 하죠. 그래서 뭐 어떤 쇠말뚝을 이렇게 박아도 그걸 막 뿌리채 뽑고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나무에 묶어놔도 마찬가지죠. 그 나무를 이렇게 뿌리채 뽑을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다니까요. 근데 분홍색의 밧줄로 이렇게 묶어놓습니다. 뭐 쇠말뚝도 아니고 그냥 조그마한 나무에 이렇게 묶어두어도 그냥 그 옆에서만 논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로 어릴 때 그 습관화된 그 환경 때문에 스스로를 한계 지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문화가 우리를 한계 지우고 또 우리의 부모가 스스로 우리를 한계 지웠거든요. 야, 우리 가문에는 괜찮은 놈이 나올 수 없다라고 하면서 어릴 때 자꾸만 우리를 구박하고 뭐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냐라고 하면서 우리를 이렇게 제한적 틀 속에 가둬버린 것이죠. 그리고 또 우리 스스로도 마찬가지예요. 실패를 여러 번 해보다 보니까 나는 안 돼, 이것도 못해라고 하는 그런 의식 가운데 우리가 사로잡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은 이게 자꾸만 이것 아니면 저것, 그것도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려고 막 정죄하고 안 된다라고 이렇게 주눅들게 만들고 이 본문처럼 책 잡으려고 달려든다니까요. 그런데 그것들에 휘둘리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그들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늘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을 때까지 끝난 건 절대 아닙니다. 뭐 유재석 씨가 이런 말을 했죠. 힘들 때, 이제 광야길을 이제 걸을 때겠죠. 뭐 그럴 때 좌절하고 포기하고 주저앉게 되면 그걸로 끝난대. 근데 온갖 수모가 나를 치고 이렇게 올 때에도 계속 걸으면 결국에는 계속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에 광야 끝에 도착하겠죠. 여러분 인생은요, 이분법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몰라서 그렇지 얼마든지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렇게 나를 향해서 날아오는 그런 화살들이 엄청 많이 있어도 그 빗발치는 화살 가운데서도 살아가는 방법이 있다니까요. 사람이 죽으란 법이 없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종교 지도자들의 이 질문은요, 답변 자체가 이분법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답변을 할지라도 반드시 걸려 넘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런 질문들이 많은 게 바로 이 세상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분법입니다. 이분법. 근데 여러분, 이런 질문 같은 이런 상황 속에 여러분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주눅 들어 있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제3의 길이 있습니다. 전혀 다른 길이 있고 새로운 길이 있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의 영적인 눈이 밝아져서 그 길을 발견해 믿음의 길을 걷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을 살다 보니 앞뒤 좌우가 딱 막혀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인생은 이분법이기 때문에 막혀있으면 죽었다, 끝났다, 더 이상 방법이 없다. 그래서 포기하고 그 자리에 주저앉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 그 안에는 기적이 상식처럼 일어나는 복된 은혜가 있기 때문에 오늘 또 내가 좌절하지 않고 주님이 내미치는 그 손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그러니 내게 다시 용기를 주시고 믿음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권세도 주사 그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삶의 소망 되신 그 주님의 이름을 함께 찬송하며 나아갑시다. 물이 포도주 되고
물이 포도주 되고 눈먼 자 눈을 뜨네. 주밖에 없네. 주밖에.
어둠을
어둠을 비추시며 우리를 일으키네. 주밖에 없네. 주밖에.
크신 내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크신 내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주님.
자, 우리 가능하신 분들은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크신 그 주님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갑시다. 다시 한번 물이 포도주 되고
물이 포도주 되고
눈먼 자 눈을 뜨네,
눈먼 자 눈을 뜨네. 주밖에 없네, 주밖에.
어둠을 비추시며
어둠을 비추시며
우리를 일으키네,
우리를 일으키네. 주밖에 없네, 주밖에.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주님.
크신 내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다시 한번 크신 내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주님.
같이 선포합시다. 그 누가 멈추리요,
그 누가 멈추리요? 주가 함께 하시면 그 누가 대적하리? 주 함께 하시면 그 누가 멈추리요? 주가 함께 하시면 그 누가 대적하리?
다시 한번 그 누가,
그 누가 멈추리요? 주가 함께 하시면 그 누가 대적하리? 주 함께 하시면 그 누가 멈추리요? 주가 함께 하시면 그 누가 대적하리? 주 함께 하시면.
다 같이 선포합시다. 크신 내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아멘.
주님,
다시 한번 크신 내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다시 한번 크신 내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우리 다시 한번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크신 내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주님.
할렐루야. 모든 만왕의 왕이시며 전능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할렐루야.